반갑습니다. 브릿지교회 개척 준비 온라인 나눔 세 번째 시간 열어가겠습니다. <laughs> 잘 지내셨죠? 이제 어제 금요일에 영상을 못 보내드렸는데, 못 보내드린 게 아니라 사실 제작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얘기들 조금 나누고, 앞으로 조금 일어날 상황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조금 나누고, 같이 또 기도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목요일 날 갑작스럽게 이제 장례가 생겨서 우리 중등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아버지께서 이제 소천하셔서 통영에 있는 장례식장에 밤늦게 가게 됐습니다. 이제 갔다 오니까 이제 목요일 밤 12시 한 20분 정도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영상을 찍긴 사실 너무 늦은 시간이라 도저히 영상을 이제 찍을 수가 없어서 자게 됐고, 그 다음 아침부터 계속해서 이제 사역이, 그러니까 어제부터 계속해서 사역이 시작되는데 멀리 사하까지 가야 되고 갔다 와서 그 다음 또 바로 심방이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막 상황들이 전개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사역들이 이번 주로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제가 지금 사실 다음 주에도 이어져요. 다음 주 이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이제 교회 개척 관련된 세미나를 하나 듣는데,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제가 자주 얘기하게 될 어떻게 보면 이 브릿지 교회에 제가 개척을 준비하면서 또 마음먹게 된 가장 큰 원인이 됐던 책을 쓰신 팀 켈러 목사님의 께서 만드신 선교단체가 이제 하는 세미나인데, 어쨌든 이제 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듣게 되고, 금요일, 토요일 이삭교회 새벽기도 제가 지금 설교가 있고 우리 교회, 그리고 그 새벽기도 끝나면 토요일 아침에 이제 서울로 비행기 타고 결혼식장에 가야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지금 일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상들을 제가 앞에 두 번 찍었던 그 영상처럼 이렇게 제 목회 철학을 담기 위해서 좀 준비하고 내용이나 이런 keynote들을 준비하는 것들이 쉽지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제 영상을 찍지 않고 뭔가 이렇게 스탑 해놓기에는 우리가 또 마음을 모아야 되는 시기고 저도 함께 기도하고 싶기에 당분간 조금 상황이 허락될 때까지는 어떤 그런 목회 철학적인 부분들을 나누기보다는 지금 또 당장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마음을 모아야 되는 그런 기도 제목들로 조금 채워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제 이런 상황들이 저한테 그렇게 막 썩 편하진 않거든요. 뭔가 이제 <laughs> 계획이 서고 시작이 되면 딱 이렇게 치고 나가야 되는 성격인데, 근데 또 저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제가 또 멀티태스킹이 잘 안 됩니다. 동시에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게 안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우선순위를 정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당연히 이제 어제 오늘 이제 이렇게 시간들 보내면서 지금 저에게 맡겨진 사역은 교회 개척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직까지 이제 이삭교회 제가 또 오랜 시간 동안 몸담아오고 은혜를 입었던 이 교회 사역자였기 때문에 당연히 개척 준비보다는 지금 현재 제게 맡겨진 사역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옳겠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실 것이다라는 마음의 판단이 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뭐 초반부터 이렇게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가 싫었지만, 그러나 이제 이런 모습도 정직하게 함께 나누고 제가 여러분에게 제 상황을 잘 설명드리고 기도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 이제 이후에 개척을 준비하고 또 우리가 한 공동체를 세워가고 한 공동체를 섬길 때에 분명히 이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 우리가 여러 가지 것들을 계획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상황이나 또 하나님께 주신 여러 가지 것들이 그것들을 온전히 실행하지 못하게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건가. 때로는 우리가 계획하고 준비를 잘 했지만 그것들을 바꿔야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건지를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떠올랐는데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우리가 여러 가지 계획들, 특별히 또 제 성향상 여러 가지 계획들 막 치밀하게 하기 위해서 애쓸 텐데, 그러나 제가 생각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계획과 다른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 때 우리가 그 모든 상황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귀 기울이는 것, 그리고 예상하지 못하는 지체들의 어떤 상황들이 생겨서 어려움들이 생겼을 때 우리가 계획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그 지체의 어려움과 함께하는 것, 공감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이 브릿지 교회가 가져야 할 마음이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 같이 공동체 생활하다 보면 경조사들이 많이 있겠죠. 뭐 결혼식도 있을 거고, 또 누가 아파서 병원에 가야 되는 병문안의 일도 있을 거고, 또 장례 일도 생길 거고 한데, 그때 이제 우리가 조금 이런 마음들, 우리 우선순위를 잘 정하되 상황에 맞게끔 사역할 수 있는 그런 유연함, 유연성, 그것이 핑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상황을 주셨음을 생각함으로 인정해 드리는 것, 그리고 상대방의 아픔과 마음들을 공감하는 일들이 우선되는 것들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이 기도 제목으로 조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과 상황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특별히 또 각자 섬기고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마무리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어요. 다시 이 영상을 시청하고 함께 기도하는 분들, 또 대부분 이제 함께 하기로 결정한 분들일 텐데, 이삭교에서 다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고 또 다른 교회에서도 섬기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러나 우리 우선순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임을 기억하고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도록, 아름다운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또 하나로 뭉쳐지고 또 손잡고 함께 이 길을 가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때 오늘 전은주 씨가 부른 어노인팅 앨범에 있는 손잡고 함께 가세라는 찬양 나누면서 같이 이 기도 제목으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 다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우리의 마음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기를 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 온전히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처럼 상황들이 쉽지 않고 온전히 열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상황들을 감사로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마음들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생각과 뜻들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
주님 나아갈 수 있도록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른 흔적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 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과 우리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마음을 다해서 사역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상황들이 어렵고 하나님 힘들 때도 있는데 하나님 그러나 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게 주시옵소서. 공동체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있음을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상황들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신 상황들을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앞에 놓여 있습니다. 주님, 상황들을 하나하나 주님께 올려드리며 나아가기를 원하고 상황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많은 생각과 많은 계획들이 도움이 될지 모르겠으나 주님, 무엇보다 그 상황을 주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꿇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옵소서. 중등부와 주님 가운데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신 주님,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갑니다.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부르신 그 주님의 몸을 향하여서 끊임없는 주의 사랑으로 함께 구호며 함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한번 함께 노래하겠습니다. 우리 걸어가는
하나님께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상황들을 주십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낯설고
우리의 상황들과 마음들이 하나님께 하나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고 아버지 또 주님께서 잘 보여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내어 주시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이들 마음을 되게 하시고 시간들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그 일을 잘 해나가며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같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할 수 있도록 아버지의 관계들이 또한 아름답게 마무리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걸어가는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시기 원합니다. 주시고 그 마음에 있는 두려움과 어려움들이 아버지 앞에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만지심들을 바라봅니다. 주님 삶의 그 사람들이 아버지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고 그 간구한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들과 하나님의 만지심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들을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참되게 기도하며 하나님 다시 시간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주님
함께 가세. 주님께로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기도하며 나눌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상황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열려지지 않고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계획들이 펼쳐지지 않는 순간들을 맞닥뜨리게 될 때마다 모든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순간순간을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 브릿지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제 이삭교회 사역들을 또 마무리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고 또 새로운 공동체를 열어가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지금 최선을 다하여 이 사역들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소홀히 하거나 게을리하지 않도록 주님 마음의 분주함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바라보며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토요일 잘 보내게 하시고 주일을 잘 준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또 사모함으로 이 시간들 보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세 번째 모임 이렇게 마치고요. 여러분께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지금 아침마다 이제 이 카톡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렸잖아요. 개인톡으로 보내드렸는데, 또 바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놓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영상 밑에 보시면 설명란인데 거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거기 이제 카카오 채널 링크랑 또 여러분이 기도 요청할 수 있는 그 기도 요청 쓸 수 있는 그 구글 폼을 제가 만들어서 지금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그 링크로 들어오셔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 나눠주시면 제가 시시때때로 기도하고 또 삶을 나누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토요일 잘 보내시고 또 내일 주일 잘 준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우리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 뵐 때까지, 내일은 이제 주일이니까 조금 영상을 쉬고요. 다음 주에도 이제 상황이 될 때마다 이렇게 올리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토요일도 평안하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승리하세요.